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부하는 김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명절 잘 보내셨어요? 아, 저 김강사는 명절 끝에 이렇게 감기가 온 것 같아요. 너무 피곤했나 봐요. 그래서 오늘 좀 이 코맹맹이 소리가 나도 좀 귀엽게 봐주시고요. 자, 김강사가 오늘 가지고 온 컨텐츠는요. 지난 시간에 제가 숨은 노래 찾기 일 탄으로 가수 우희님의 이것이 인생을 알려드렸는데요. 문의가 정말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바로 시간에도요, 숨은 노래 찾기로 정말 좋은 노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노래 주인공은요, 가수 신현님이고요. 이렇게 뾰로롱. 자, 우리 가수 신현님이고요. 노래 제목은요, 웃으면 복이 온대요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예전에 많이 들어보신 것 같죠? 우리 왜 웃으면 복이 와요 라는 그런 코미디 프로 있잖아요. 옛날에 했던 그, 그런 느낌이 나서 제가 웃으면 복이 온대요의 그 안무 컨셉을 과거 추억의 코미디 프로로 엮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상자분들하고 스토리텔링 하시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실 수 있어요. 그러면 시간도 잘 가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한번 활용해 보시라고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코미디 프로에 대해서 그냥 한번 던져만 보세요. 어떤 게 기억나세요? 하면은 서영춘 선생님, 뭐 비실이, 배삼룡, 뭐 숭구리당당, 김정렬, 영구, 맹구, 땡칠이 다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대상자분들이 그때는 재밌었는데 하면서 이렇게 막 말씀을 재밌게 해주세요. 그리고 가끔은 흉내도 내세요. 뭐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어도 꼬포가 없으면 못 마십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보고 우리 어르신들하고 잘 대화하시다가 이제 그걸 가지고 지금 웃으면 복이 온대요에 맞춰서 엮어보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웃으면 복이 온대요의 안무를 본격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어, 웃으면 복이 온대요의 첫 번째 안무는요, 시커먼스 아시죠? 시커먼스. 얼굴 새까맣게 칠해서 와서 그 두 분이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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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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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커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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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커먼 이렇게 하시는 거. 아, 그거를 안무 포인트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자, 어떻게 하느냐면요. 시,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빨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동작은요, 서울 구경이라는 노래 아시죠? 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 놀이에. 자, 그 노래에 맞춰가지고 예전에 이의정 씨가 이렇게 춤을 추면서 했던 그런 모션들이 있어요. 그걸 조금 각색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준비 동작을 하시고요. 달리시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달리다가 어떻게 해요? 경치를 한번 보고요. 자, 달리다 보니까 땀이 나요. 그럼 어떻게 해요? 땀도 한번 닦고요. 자, 또 달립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물도 한 잔 마시고요. 또 열심히 달리면서 우리 크게 웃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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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요렇게 서울 구경으로 두 번째 동작을 해보시고요. 자, 세 번째 동작은요. 우리 바보 연기하면 대표적인 주자가 누구죠? 맞아요. 영구. 그래서 옛날에 영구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여로를 빼놓을 수는 없죠. 여로를 하면서 얘기하시면 대상자분들이 이렇게 반응을 하시더라고요. 땡띠야, 뭐 배고프다, 뭐 영구 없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옮겨서 세 번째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닫고요. 문을 열면서요. 영구 없다. 다시 한 번 더 닫고요. 다시 열면서 영구 없다. 두 번 하시고요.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자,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영구 없다. 닫고요. 다시 한 번 더. 영구 없다. 닫고요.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자, 이렇게 세 번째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노래 후렴구 가장 중요한 부분이 복이 온대요, 복이 온대요, 웃으면 복이 온대요 라는 부분인데요. 그 부분은요, 복을 흥겹게 받습니다. 복 들어옵니다 하면서 복이 온대요 하고 던지면서 하! 다시 한 번 더. 복이 온대요 하! 자, 한 번 더 치시고 하! 하나, 둘, 셋, 하! 던지시면 되고요. 약간 엇박 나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 다 같이 외치도록 유도해 주세요. 뭐라고요? 숭구리당당 숭당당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크게 얘기해 주시거든요, 대상자분들이. 자, 그러고 나서는 숭구리당당 하고 나서는요, 자, 바로 그 김정렬 씨가 나라고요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얘기하면서 나를 따라 웃어요. 크게 웃어요. 크게 박수 치면서 하하하하 웃어요. 둘, 셋. 자, 이렇게 큰 소리로 하하 소리 내면서 웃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제일 처음에 누구죠? 제일 처음에는 시커먼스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서울 구경 그 부분도 얘기하고요. 영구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김정렬 씨도 나오고요. 숭구리당당 숭당당도 나오고요. 자, 그렇게 마무리를 하시고요. 음악에 맞춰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나를 따라 웃어요. 와! 자, 먼저 시커먼 갑니다. 헛, 헛, 헛. 자, 시커먼 빨리. 반대. 다시 한 번 더. 시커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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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거울 보세요. 헛. 같이 보시고요. 달려. 땅도 닦고. 물 마시고. 싹. 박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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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여기 없다. 여기 없다. 띠리리리 띠리리리. 한 번 더. 여기 없다. 없다. 띠리리리. 얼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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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송구리 당당 당당. 자, 크게. 하. 하. 아싸. 아싸. 자, 나를 따라 웃어요. 나를 따라 웃어요. 어떻게요? 자, 다시 한 번 더. 시커먼 갑니다. 시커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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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커먼. 허이. 빨리 올리고. 자, 한 번 더. 허이.
웃음 속에 행복 있어요.
아싸. 빨리 허이.
사랑도 숨어 있어요.
자, 달리고 시작.
당당하게
역시. 오, 허.
웃어보아요.
땅도 닦고.
웃고 사는 행복한 세상.
다 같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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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세상
여기 없다. 없다. 싸.
말고 살아요.
띠리리리리. 하. 까고.
일어나서
까고. 띠리리리. 부끄러운다. 하. 하.
웃으면 복이
하. 하. 소리 당당 당당.
따라 웃어요. 크게 웃어요.
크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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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이 없네. 하. 하.
웃으면 복이
하. 동구리 당당 당당.
따라 웃어요. 크게
자, 크게. 하.
하! 자, 한 번 더!
나를 따라 웃어요. 크게 웃어요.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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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율동에 맞춰서 한번 해봤습니다. 정말 재미가 있죠? 그러면서 외치시게, 대상자분들이 큰 소리로 외치시게 하하하나 숭구리 숭당 숭당당 이런 부분들은 크게 소리 내시게 유도를 해주시는 게 정말 좋고요. 우리 신현 가수님의 노래가 마음에 드시면요, 네이버 뮤직에 신현이라고 웃으면 복이 온대요 치시면요 노래 뜨니까요. 노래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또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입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우리 강사분들의 파워가요, 정말 우리 가수분들한테는 큰 힘이 된답니다. 자, 오늘은요, 저 김강사는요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환절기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요. 몸 관리 잘 하세요. 자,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부하는 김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